지금 시간이 현재 5시 50분 공항 가고 있고요. 이렇게 아침 일찍 멀리 가기 위해서 나오는 게 옛날에 한창 경매 단타 치러 종잣돈 모으던 시절에 지방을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갔거든요. 그때 생각이 소록소록 납니다. 근데 참 진짜 열심히 했었어요. 월 30만 원 더 수익 올려보겠다고 지방까지 다니면서 수리하러 다니고 인테리어 셀프로 하고 그런 시간들을 지나서 이제는 워크샵 가기 위해서, 제주도 여행 가기 위해서 일하러 가는 게 아니라 그렇게 움직여 봅니다. 이제 공항 잘 도착했습니다. 작년 이맘때는 울산공항 가기 위해서 공항에 왔었는데 그때는 배당 받으려고 법원 가는 길이었거든요. 오늘은 제주도 가기 위해서 공항에 왔습니다. 공항 도착했습니다. 1층 1번 게이트에서 만나기로 했거든요. 행복한 부자 엄마 내외분이랑 그다음 황민희 대표님, 여기 둘, 그다음에 찰스 대표님까지 저예요. 저 2조장은 여기 카레누나 회계사님이시고 두라나 대표님이 여기, 예. 그다음에 황금열쇠 선생님, 경암덕은 선생님이랑 앱트빌딩 대표님까지 이렇게 2조예요. 조장 얼굴 잘 기억해주세요. 그 다음에 3조장은 리사 선생님, 예, 리사 선생님 여기 계시고, 샌들 대표님, 그 다음에 닉스 대표님은 바로 물건지로 오신다고 했고, 그 다음에 무설창 대표님, 그 다음에 알리아 선생님 어디 계시죠? 네, 알리아 선생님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4조장 썸머 대표님 여기 계시고, 부터 선생님 아까 예, 화장실 가셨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각 조장 얼굴 기억해주세요. 첫 번째 이제 갈 곳은 차밍 대표님 호텔 물건지 먼저 갈 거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다 버스로 이동을 할 거니까 이제 조별로 뭉쳐서 이동을 할게요. 이동하실 때 조별로 각 조장 얼굴 기억해 두시고 조장별로 뭉쳐서 계세요. 버스 부르겠습니다.
네, 3조.
적폐 버스를 타고 있습니다.
Baby
I know that you can get what you see in my world. We'll go where you
저희가 그 첫 번째로 이동할 동선이
to be.
호텔입니다. 저희가 지금 어제 큰집 대표님이 거기 묵으셨고 저희가 첫 번째 답사지로 그쪽을 먼저 가고 있는데요. 거리는 여기서 한 5분 10분 안에 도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분양형 호텔이 좀 약간 생소할 수 있는데 보통 지주택이나 분양형 호텔을 원수한테 추천한다고 하잖아요. <laughs> 저도 한때 꽂혀서 분양형 호텔들을 몇 개 경매로 낙찰을 받긴 했었는데 지금 가는 호텔은 그래도 지금 분양형 호텔 중에서 곳이에요. 그래서 그 호텔 객실을 한번 보여드리고 또 다른 그 분양형 호텔로 갈 건데요. 분양형 호텔이 잘 모르실 수 있어서 잠시 짧게 설명하자면은 중국인 관광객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호텔이 부족했었어요. 제가 그 당시에 여행사에서 inbound 호텔 담당자였었는데 한마디로 그 방이 없어서 방을 구하러 다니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 분양형 호텔을 많이 허가를 내주고 제주도에 굉장히 많이 생겼었었는데 17년도에 바로 사드가 터지면서
여기 수익률이 좋더라고요. 보면서 배웠는데 이따가 밥 먹으면서도 얘기할게요.
그래요? 아, 네네네.
예.
저 4층에 소유하고 있어요.
4층.
5층으로 되어 있어요.
보여주시려고 일부러 가시는 거죠?
여기요? 여기 어제 큰집 대표님이 묵으셨었어요. 그래서 신발 신고 들어올게요.
여기도 신발을 신어요?
예, 신발 신고 들어올게요. 예, 여기가 그 분양형 호텔이라서 크기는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졌다고 생각하면 돼요. 다른 데 안
여기는 하루에 얼마예요?
원 정도 지금.
묵는데. 여기가 제주도 중심 솔직히 제일 비싼 거 아니에요?
노형입니다. 여기가 노형. 네. 저 그 카드키.
네, 버스 타세요. 버스 왔어요. 아이고. 그럼 먼저 이동하세요, 얼른. 자, 조장방에 주소 올려놨어요.
아, 예.
호텔 올라갔다 왔는데 잘 돼 있어요, 잘 돼 있어요.
저희는 따로 가는 또 바로 이 옆에 5분이면 가거든요. 그쪽으로 갈 거예요.
아우, 잘생긴. 차 따로 하셨죠?
네네, 지하에.
네. 갑시다, 갑시다. 543조 먼저 올라갈게요. 543조. 543조 먼저 올라갈게요. 543. <laughs> 아들. <laughs> <laughs> 네, 다 내려오신 인원 확인하고 가면 돼. 네, 아직 안 내려오셨구나.
가시면은 그 제주도에 혁신도시나 강정마을 한번 가보세요.
네.
영어.
네, 여기 운영사는 이제 최근에 1월 달부터 새로 시작한 운영사예요. 아직도
오, 여기 좋다. 여기도.
잘 운영하는 여기 한 자리에 운영 엄청 못하거든요. 근데 바로 맞은편에 여기 비슷한 규모의 글로스트 호텔이라고 있는데 저기는 연중 90% 정도밖에 안 나갔던 거고, 맞은편에 있는 대표님이 그 섭외를 해서 지금 여기를 맡고 계시는데 아직 적응을 못 하셨는지 계약
있는
4% 들어와요.
그 운영사는 여기 소유주분들이 다 이제 합의해서 이제 뽑으시는 거예요? 선정.
그러니까 소유주들끼리 관리단을 만들고 관리단에서 운영사랑 이제 소통을 하죠.
아, 음,
또 낙찰 받으신 거예요?
여기요? 예, 여기도 낙찰 받았었어요.
얘는
아, 여기, 버스에 안 계셨구나. 예, 여기는 저 낙찰 받았습니다. 그리고 분양가도 비슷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그리고 80% 대출 해서 제 돈이 한 왔었던 것 같아요.
여기도 수익률 좀 괜찮네요. 많이 안 준다고 해도.
그쵸. 그거 치면은 괜찮은 거죠.
네.
개별 소유권이에요. 다 호실별로.
여기 개별 소유권이에요.
아, 등기도 다 그냥.
예, 개별 등기 다 따로 되어 있습니다.
이 호실은 지정이에요?
그쵸. 팔기 전까지는.
그럼 이것도 계약은 그럼 할 때 몇 프로 이런 거 할 때 무슨 평수에 따라서.
지금 밑에 계시니까 체크아웃 시키겠습니다.
네, 가시죠. 시간이. 와우.
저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 분양형 호텔인지.
아, 그래요? 처음 하셨어요?
우리가 주거래니까 그런 생각을 못해요.
아, 그래요. 다 분양형이에요?
왜냐면 제가 계속 매물로 나왔다가 바뀌었다 매물로 나왔다 바뀌었다 했기 때문에.
네.
몇 년 전에 그 전기차를 렌트했거든요.
네. 아, 네네.
가격도 무지 싸고 그때 아이오닉이었나 막
네네. 네네네. 저도 아이오닉.
근데 재미난 거는 그때는 카드가 거기서 준 것 같아요.
아니요, 충전한 것 같아요.
예전에는 주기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가격도 저렴하고 지금 3배인가 올랐어요.
네.
네네.
가격이 점점
아, 네, 그렇다고. 거의 거저였는데 지금은 좀 많이 비싸졌다고.
관광지에 다녀가지고 관광지에는 꼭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차 세워놓고 충전하고 놀다가 오면 충전이 다 되고.
근데 전기차가 또 요즘 많으니까 또 네, 꽉 차고요.
꽉 차고.
그래서 호텔, 좋은 호텔 가면 좀 편하긴 하다고 그러더라고요.
I just wanna dance oh, you and I.
딱 보시면 아시면 아까 신제주는 좀 새 건물이 많은데 여기 전부 집들이 낮잖아요. 근데 지금 제주도가 10년 사이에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인구수가 50만에서 갑자기 20만이 확 불어난 70만이 돼버렸고요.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어요. 하여 왔어요. 또 어디는 10배, 어디는 20배 이렇게 뛰고 있습니다. 지금 구제주는 원래 옛날 집들이 많은데 지금 땅값이 오르니까 이렇게 새로 증축을 하든가 아니면 리모델 올라가고 있기도 하고요. 예. 이따가 여기 다 답사하시고 그 해안도로 카페 가실 건데 카페에서 갈 시간 저한테 10분만 저한테 뺏기시면 제가 아주 좋은 데 가서 보여드릴 데가 한 군데 있는데.
네, 좋습니다.
저한테 콜만 해주시면 돼요.
네.
비행기 뜨고 내리는 곳인데.
올라가세요. 한 번에 다 올라갈 수 있대요. 네.
We can't fade away it used to be. 'Cause you know I never leave, but you're never gonna find me. So just come over and get together so we can
내년에 다 결혼하시다고.
없네.
잔이 녹았어.
지금 생각하시는
I just wanna dance all alone.
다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많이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잘 먹더라고요.
My love. Come on, show me what you've got, yeah.